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지낭을 하겠습니다. 지, 꾀지자, 낭, 주머니 낭자, 꾀주머니다. 오늘은 누구에 대해서 설명하냐면 공융에 대해서. 공융. 공융은 그 후한말, 한나라 말기, 그리고 삼국시대가 열기 전이죠. 그때 인물인데 정치가고 학자이고 시인이죠. 지금 어디서 태어났냐면 산동성 곡부 태어났는데 공자의 20세 손입니다. 공자의 20세 손. 그러니까 직계 할아버지로 7대 할아버지가 있는데 이게 공패예요. 공패. 공패는 누구냐면은 그 한나라 전번에 그 왕소군이가 나왔을 때 나오는 그 황제가 원제인데 원제의 스승이에요. 공패가 한나라 원제의 스승이었고, 그 다음에 공상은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인데 이게 거록태수를 하고, 아버지가 공주입니다. 공주. 공주는 태산 도의를 한 분인데, 공주 그 아들이 7명이 있는데 여섯 번째로 이 공융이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그 시대에는 이제 조조가 나온 시대인데, 그때 그 인물 중에는 건한칠자라고 해서 건한칠자. 건한이라는 것은 근데 한나라의 그 헌제 때의 그 시기, 예, 이때가 이제 그 후한말 나라가 점점 점점 기울어가는 그 시기에 7명의 그 유명한 시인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가서 건한칠자. 중국에는 몇몇의 뭐 이름을 넣고 하는 것이지만 당송 팔대가 이런 식으로. 그때 이 보면은 조조라든가 또 누구냐면 조비, 조조의 아들 조비, 그리고 조식 이런 인물들이 대단히 시를 잘 지었어요. 이게 유비가 나오는데 유비 여기는 시를 많이 못 지어요. 그러나 조조, 조비, 조식 이런 분들은 뭐 대단하죠. 뭐 조식의 칠보시라든가 유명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뭐가 있었냐면 한나라가 망할 때에 가장 큰 세력들이 십상시입니다. 십상시. 10명의 그 환관들, 예, 십상시라는데 지금도 그 정치판에는 십상시가 아니냐, 십상시가 많다, 청와대에는 십상시가 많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당시에 한나라를 아주 멸망하게끔 만든 인물들이 십상시였어요. 그게 이제 공융은 이 십상시들을 아주 욕을 많이 했어요. 그때 누가 그 원소가 있는데, 원소 원소가 여기를 와서 바로 이 십상시들을 전부 처단을 시켰습니다. 원소가. 그 뒤에 이제 동탁이 나타나요. 동탁이 나타나는데 동탁을 또 이제 그 공융은 대단히 싫어했어요. 동탁. 그래가지고 그 노식의 부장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전투도 벌이는데 황건적들한테 이렇게 잡힙니다. 붙잡힐 때 유비가 도와줍니다. 유비가 도와줘서 풀려나게 되는데, 이 공융은 언제 머리가 아주 영리하다는 것을 알았냐면 6살 때에 알았어요. 그 안에부터 영리한 것을. 그런데 6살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서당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자기 집 하인이 와가지고, 아, 도련님, 지금 그 큰아버지들 그리고 작은아버지 그리고 그 사촌 형제들이 6명이나 왔습니다. 그래서 얼른 오시라고 그런다. 그러니까 이 공융이 아주 자기 그 사촌 형제간들을 만나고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를 만나는 게 얼마나 기분이 좋아. 그래서 자기 집으로 딱 가니까 어머니가 이 사과를 쟁반에다 6개를 가져가 나와서 너희 그 형들, 사촌 형들에게 이렇게 줘라 그래요. 그러니까 아버지 공주가 잠깐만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너의 사과가 6개 있는데 너그 형들한테 전부 하나씩을 주고 쟁반에 마지막에 쟁반에 하나를 남겨놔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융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쟁반에 사과를 6개를 주면서 전부 한 개씩을 주되 마지막에 쟁반에 한 개가 남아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제 어리둥절해요. 그러니까 거기 그 자기 그 큰아버지나 작은아버지가 하느냐 이게, 아, 얘한테 너무 어려운 걸 문제를 낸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 공융의 어머니가 뭐라 하냐면, 공융아, 너는 영리하니까 한번 생각해 봐라. 그러니까 한참 이렇게 생각하더니 공융이 빙그레 웃어요. 빙그레 웃으면서 그 쟁반을 들고 형들한테 가서 하나씩 사과를 이렇게 줍니다. 이게 하나씩 5개를 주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주냐면 쟁반하고 사과하고 같이 줘요. 그러니까 아버지 말이 딱 맞잖아요. 이게 하나씩을 나눠주되 마지막에는 쟁반에 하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그렇게 하나씩 주고 마지막 사람은 사과만 주는 것이 아니고 쟁반까지 딱 주니까 딱 맞는 거예요. 그때 큰아버지나 작은아버지를 비롯해서 감탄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10살 때 10살에 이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버지하고 낙양을 갑니다. 낙양에 간데 그 당시에 이응이 바로 <clears throat> 하남윤이라는 벼슬을 하고 사실은 여기에 문하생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분한테 공부를 하고 싶은데 10살에 그 혼자 당돌이 찾아가서 그 문지기한테 이응 선생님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아니, 너무 어린애가 와서니까 야, 너는 만날 수가 없다. 아, 나는 우리 집안과 우리 이응 선생 집안 간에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사이가 좋은 집안으로 교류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나 이야기만 하면 가서 이야기하면 알 것이다 그랬어요. 알지도 못하지만 그렇게 말해서 그래서 아 그래 자기 집안하고 아, 그 애 집안하고 그냥 오래전부터 이렇게 사귄 집안이라고 하니까 이응이 들어오라 해서 만나요. 그러니까 이제 물어봐요. 공융이 이응이 이분한테 이제 이야기해요. 우리 이 선조는 공자인데 우리 이 노자의 노자는 원래 이입니다. 이. 예, 노자. 노자가 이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 집안으로 쳐서 하는 거예요, 이제. 그 공씨 집안과 이씨 집안은 무엇을 가지고 덕과 의로 사귀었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덕과 의로 사귀었으니 우리 보통 집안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응이 얼른 생각하여 영리하구나. 그래서 즉각 그 문하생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융은 또 누구를 가장 싫어하냐면 이 조조를 싫어합니다. 조조. 조조가 아주 그냥 나쁜 짓을 많이 하기 때문에 대놓고 여러 사람 있는 데서 조조를 욕하니까 조조가 이 공융을 어떻게든지 죽여야겠는데 죽이기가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은 이 워낙 뛰어난 인물이라서 바로 죽일 수가 없어. 그런데 어떤 꼬투리를 잡아서라도 죽이려고 하는데 어느 날 잡아갑니다. 이제 죽이려고. 그런데 자기 아들이 9살 먹고 딸이 7살 먹은 두 애가 바둑을 두고 있어요. 서로 이렇게 바둑을 딱 두고 있는데 잡아갑니다. 동네 사람들이 조조가 공융을 잡아가는 것을 알고 오늘 처형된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너들 도망가라. 그래서 도망 안 가고 가만히 바둑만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옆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얘들이 나이가 어려서 자기 아버지가 지금 죽으러 간대 그것도 모른다고 하니까 이 딸 7살 먹은 딸이 일어나면서 이 말을 합니다. 안유소해이 난 불파호.
안, 어찌 말이죠. 유 있는데, 소라는 것은 새 집들의 그 새 집을 소라고 합니다. 어찌 새 집이 훼손되다 이 말이에요. 훼손되었는데 알이 깨질 파자죠. 깨지지 않겠느냐. 이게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찌 이 새끼들 우리 둘이 살 수가 있느냐. 우리도 죽는다. 그랬어요. 이 말이 조조한테 들어갑니다. 조조한테 아, 이놈들이 너무 영리하다 하면서 불러다 데려가서 이 두 명도 처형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안타깝다 하고 그 조조에게 많은 욕을 했는데, 오늘은 그 공융의 그 영리함, 6살의 그 사과를 나눠주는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